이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구십구 편 말씀을 함께 봅니다.
제구십구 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시편 구십구 편은 정확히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가 첫 번째 부분이고 사 절, 오 절이 두 번째 부분, 그리고 육 절부터 구 절까지가 마지막 세 번째 부분입니다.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는 기준이 뭐냐 하면 각 파트의 마지막에 나오는 표현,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그는 거룩하신 분이다 라는 것이 이 세 부분을 나누는 기준이 되는 말씀입니다. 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삼 절 시작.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이게 첫 번째 파트의 마지막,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오 절 말씀도 봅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여기 두 번째 파트를 끝내는 표현, 그는 거룩하시도다.
마지막 구 절 말씀 봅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이게 세 번째 파트의 마지막입니다. 거룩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구별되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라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은 세상의 그 모든 것과 구별되어 있는 분이시다. 특별히 세상의 온갖 잡신들과 전혀 다른 분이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는 말을 반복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유일하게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거룩이라는 단어를 하나님께 붙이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께 그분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과 찬양과 예배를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그분을 향하여 거룩하다라는 이름을 붙이는 걸까요? 첫 번째 파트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예, 하나님이 거룩하신 이유는 그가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온 땅의 주인이시요 실질적인 온 땅의 통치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좌정하심에 땅이 흔들리고 시온에 그분이 좌정하여 계시니 그분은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신 하나님이라는 칭송을 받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이 온 땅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사 절 시작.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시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하나님이 온 땅을 다스리시는데 어떻게 다스리시느냐? 능력 있는 왕이 되어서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운 분이시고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신데 그 정의와 공의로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니 그분이 찬양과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노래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육 절부터 팔 절에서는 또 하나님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왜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냐? 왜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와 영광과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냐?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구체적인 예로 모세와 아론과 사무엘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지요. 정리하자면 하나님은 온 땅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은 온 땅을 유지하시며 하나님은 또한 온 땅을 심판하시는 분이신데 그 모든 역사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 우리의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오늘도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그 거룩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해야 된다는 이야기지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 우리의 기도는 굉장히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아무나 또 아무렇게나 기도한다고 해서 응답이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커피 자판기에는 동전을 넣고 누르면 커피가 나오지만 기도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떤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일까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데, 첫 번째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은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붙잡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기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는 말에 여러분 표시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예수 이름으로 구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에 능력과 권세가 있기 때문이지요. 요한복음 십사 장으로 잠깐 가볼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 주님이 응답하시겠다 약속하셨어요. 십육 장 이십사 절도 한번 가볼까요? 십육 장 이십사 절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응답받는 기도의 첫 번째 비결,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의 이름을 의지하며 주님의 이름을 붙잡고 구하는 것이 응답받는 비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을 붙잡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기도 응답받는 비결이 무엇이냐? 다시 본문 돌아와서 칠 절 말씀에 그 두 번째 비결이 나오는데요. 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기 잘 보시면요, 모세와 아론과 사무엘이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응답하시느냐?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로 이어지게 되죠. 뭘 깨닫게 되느냐 하면 기도는 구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어떤 기도가 있느냐? 듣는 기도가 있다는 겁니다. 기도는 그 자체가 영적인 대화의 시간이기 때문에 구했다면 반드시 그 문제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들어야 합니다. 일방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말만 쏟아내고 기도가 끝나면 안 됩니다. 기도는 반드시 구하는 것과 듣는 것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니 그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듣기 전에는 사실 기도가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구하였다면 그 다음 단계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들었다면 내가 들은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기도의 비결이에요. 피엘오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영어 약자인데 pray, listen, obey라는 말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프레이라는 말은 기도한다라는 말이에요. listen, 듣는 겁니다. 오베이, 순종하는 겁니다.
성경의 모든 기적의 원리가 이 세 가지 단계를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Pray, 기도하고, listen, 듣고, obey, 순종하고. 예를 들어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만났습니다. 그때 모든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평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모세는 뭐해요? 기도합니다. Pray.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지팡이를 내밀어라. Listen, 들었어요. 그리고 듣고 끝내지 않고 주신 말씀에 순종합니다. 에이, 하나님, 지금 홍해가 앞에 있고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데 지팡이 내민다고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요? 한 게 아니라 아멘 한 거예요. 지팡이를 내밀었더니 홍해가 갈라집니다. 오베이, 순종한 거예요. 기도하고 듣고 순종했더니 결과는 기적인 겁니다. 또 다른 얘기 해볼까요? 여리고성을 만났습니다. 철옹성벽 같은 어마무시한 성벽입니다. 그 성을 만났을 때 모세가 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리고성을 돌아라. 날마다 돌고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 돌아라. 그리고 소리쳐라. 들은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랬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지는데 밖에서 안으로 무너지죠. 그래서 성 밖을 돌던 사람에게는 아무런 영향이 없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만 멸망하게 됩니다. Pray, listen, obey. 기도하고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한 가지 얘기만 더 해볼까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십니다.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셨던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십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이런 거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십자가를 져라. 그 잔을 마셔라. 그리고 기도를 끝낸 이후에 예수님은 순종하여 로마 군병들의 손에 이끌려서 빌라도의 법정으로 끌려가시죠. 그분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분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았기 때문에, 십자가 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임을 알았기 때문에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고 순종하여 십자가의 길을 간 겁니다. Pray, listen, obey. 그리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순종이 온 인류를 구원하고 악한 사단 마귀의 사망 권세를 이기는 능력의 부활로 나타나게 됩니다. 기도하고 듣고 순종하면 그 결과는 항상 기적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새벽 기도 시간에도 나의 기도로만 기도의 시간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들은 음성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기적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응답의 비결이 팔 절에 나옵니다. 우리 팔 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그런데 응답하셨다로 끝나지 않고 마지막에 좀 의아한 표현으로 말씀이 끝납니다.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라는 문장으로 팔 절이 끝나요. 왜 이 표현을 썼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 필요한 한 가지가 뭐냐 하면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날마다 죄 용서를 받고 거룩한 삶의 자세를 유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언제 우리의 기도에 귀를 막으시느냐 하면 우리가 죄를 품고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 응답받는 비결이 뭐냐 하면 의인의 자리에 머무르는 겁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큰데 의인의 자리에 서기 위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죄를 품고 있으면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셔요. 그래서 죄를 고백하는 겁니다. 의인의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 말씀해 주죠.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도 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말하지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고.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힘과 노력과 우리의 어떤 본성으로 절대로 의로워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신 것입니다. 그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나온 그의 영혼에게 하나님은 의의 옷을 입혀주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분의 은혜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의로워진다, 이신칭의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나의 어떠함으로 내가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 나를 위해 십자가 보혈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의로워지는 것이고, 그 믿음으로 구하는 의인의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응답받는 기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 그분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 이름 의지하여 구할 때 응답이 있습니다. 둘째, 일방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Pray, listen, obey. 기도하고 듣고 순종할 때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일이 회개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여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내게 주시는 의의 옷을 입는 순간 우리의 기도는 계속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상달되게 되는 거지요. 이 새벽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과의 만남, 기도 응답의 축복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